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고성능 게이밍 미니 PC 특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작은 녀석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함께 살펴볼까요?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의 지갑이 웃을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Chatreey AN2P 미니 PC는 놀랍게도 단돈 120.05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. 삼성 신용비자나 네페머니카드로 결제하면 말이죠. 이 가격에 R5 5625U 프로세서와 NVMe SSD, WiFi6까지 탑재되어 있다니 말 다했죠? 두 번째 주인공은 2025 GenMachine 게임용 미니 PC입니다. 이 녀석은 더욱 놀라운 92.26달러의 가격으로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어요. Ryzen7 4700U CPU와 최대 64기가 DDR4 메모리를 품고 있는 이 작은 괴물, 가격표를 보고 눈을 의심하게 만들죠. 세 번째로 소개할 GMKtec M6는 153.7달러라는 가격에 AMD R5 6600H 6코어 12thread 프로세서와 16기가 DDR5 메모리, 512기가 PCI 3.0 SSD를 제공합니다. 이 정도면 작은 크기에 큰 성능을 원하는 분들께 딱이겠어요. 네 번째 GMKtec M5 플러스는 141.61달러부터 시작하는 가격에 Ryzen7 5825U를 탑재했습니다. 여기에 합배 상품을 추가하면 더 많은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. 다섯 번째 GMKtec K6는 249.92달러에 AMD R7 7840HS와 16기가 DDR5, 512기가 PCI 4.0 SSD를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GMKtec K8 플러스는 268달러부터 시작하는 가격에 최신 AMD R7 8845HS와 DDR5 5600MHz 메모리를 탑재했습니다. 이 녀석들 크기는 작아도 성능은 어마어마하다니까요. 마치 작은 몸에 슈퍼히어로의 힘을 숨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책상 위에서 조용히 대기하다가 게임을 실행하면 슈퍼맨처럼 변신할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. 이렇게 강력한 성능의 미니 PC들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는 특가 소식이죠. 여러분의 gaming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 것 같아요. 하지만 잊지 마세요. 이 특가는 오래가지 않을 거예요. 마치 제 월급처럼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다고요. 자, 이제 어떤 미니 PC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나요? 고민하다 보면 품절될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. 여러분의 gaming life를 혁신적으로 바꿀 이 작은 영웅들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